시월 일일 역사 속 오늘 조선어학회사건. 조선어학회사건은 천구백사십이 년 일제가 조선어학회 회원 및 관련 인물들을 검거하여 재판에 회부한 사건이다. 이 사건은 일제의 민족문화 말살 정책에 맞서 우리말과 글을 연구하던 조선어학회의 활동을 중단시키기 위한 것이었다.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함흥영생고등여학교 학생 박영옥이 기차 안에서 한국어로 대화하다가 일본 경찰에게 발각되어 취조를 받게 되었다. 이 과정에서 조선어학회가 독립운동을 목적으로 하는 민족주의 단체라는 자백을 받아낸 일제는 시월 일일 조선어학회 회원들을 대거 검거하기 시작했다. 이윤재, 최현배, 이희승 등 서른세 명이 검거되었고, 이들 중 열여섯 명은 내란죄로 기소되었다. 이윤재와 한징은 옥중에서 사망하였고, 나머지 열한 명은 함흥지방재판소에서 징역 이 년에서 육 년까지의 형을 선고받았다. 이 사건으로 인해 조선어학회의 활동은 중단되었고, 한글 사전 편찬 작업도 중단되었다. 조선어학회사건은 일제의 민족문화 말살 정책에 맞서 우리말과 글을 지키기 위한 조선어학회의 노력이 얼마나 큰 희생을 치렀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다. 조선어학회 관련된 영화로는 이천십구 년 개봉한 말모이가 있다.